자, 여러분들 이어서 우리 외화과세 표준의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조금 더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은 이제 배웠는데요. 그러면 적용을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얘기 말고 여기 건너뛰어 가지고 요거 하고 난 후에 다시 올게요. 요걸 가지고 기본 예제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외화과세 표준 요걸 기본 예제로 해서 삼도록 하죠. 일단은 여러분들은 요 기본 예제가 숫자도 좀 편하고 금액도 적으니까 하기 편해요. 요거를 그저 기본적인 개념으로 딱 익히면 요거에 관계된 매입 매출 전표에서 나오거든요. 매입 매출 전표가 두 문제 나와요. 우리 세무일급에서 두 문제 나오는데 매입 매출 전표 한 문제는 쉬운 거라고요. 한 문제 어려운 거 낼 때 얘를 내요. 돌아가면서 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쉬운 거 맞추고 얘를 맞추면 우리가 원하는 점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쉬운 거 맞추고 어려운 거 맞추면 틀리잖아요. 일반 두 개, 매입 매출 전표 두 개인데 네 개나 있잖아요. 12점. 두 개 틀리고 두 개 맞추면 50점이잖아요. 그러니까 합격이 좀 힘들다고요. 다른 것도 만만치 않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꼭 이런 것들을 맞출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 어떤 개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우리가 수출자 입장이라고 생각하고요. 물건을 팔아요. 근데 대가로 1,000달러 받기로 한 거예요. 1,000달러 받기로 하고 직수출한 거예요. 근데 이걸 계약을 나눠보면 계약금을 미리 좀 받았어요. 200불 받고 그 다음에 물건 보내주고 그 다음에 말일자에 잔금 800불을 받는 모형이에요. 환율은 증감하지 않, 환율은 변하지 않습니까? 지금 환율이 좀 오르네요. 그죠? 그래서 처음에 그럴 때는요, 1,000원이었지만 계속 올라가는 입장이라고 가정하고 볼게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 기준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딱 봤을 때 지금 여기에 10월 1일은 그죠? 계약금 200불 받는 거고, 10월 10일은 선적을 할, 공급시기 선적일이고, 요때 회계처리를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 시험에서는 매매출 전표. 매출을 인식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10월 말일은요, 나머지 잔금 800불을 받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이때 환율은 환율 정보가 있어요. 환율은 1,000원 이렇게 되고, 환율은 1달러당 1,000원, 요때는 1,100원, 요때는 1,300원, 이렇게 해서 환율이 지금 오르고 있다는 정보까지 보여드립니다. 그죠? 자, 지금 읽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받아가지고 1달러당 환율에 따라 환가했다 안 했다? 했어요. 그러니까 환가 안 했다면 그냥 지고 있는 거예요. 지고 공급시기까지 갔다라면, 그죠? 환가한 게 아니니까 그때까지 외화를 뭡니까? 환가 안 한 거니까 가지고 있으니까 이 시기를 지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이때 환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게 중요해요. 세무일급은 그게 나와요. 환가했냐 안 했냐 이걸 두 개를 내요. 기본 모형은 환가 모형이지만 안 했다고 할 때가 있어. 안 했다면 뭐 후불 받았다 생각해요. 환가 안 했다면 그냥 후불 받은 걸 생각하면 편하잖아요. 그죠?
자, 환가를 했대요. 그래서 지금 보면 200불에 보니까 환가를 해보니까 이 환율을 적용해서 받았다고 보면, 그죠? 돈 받았던 거잖아요. 환가했대요. 그러면 20만 원이 될 거고, 이때 회계처리 어떻게 했겠습니까? 20만 원 이렇게 하고 미리 받은 거잖아요. 선수금 20만 원 이렇게 받은 거잖아요. 회계처리 이렇게 할 거 아니겠습니까? 미리 환가한 금액 과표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10월 10일 날 과세표준을 정해야 돼요. 이게 이제, 그죠? 과세표준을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과세표준을 알아야지만이 뭐냐면, 이거 지금 여기 안 적어도 되고 있고, 매입 매출 전표 10월 10일 날 여기에 입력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맞잖아요. 여기 입력하는 금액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과표는 어떻게 부른다고요? 얘는 지금 선불 일부 받았죠? 선불 환가 모형이죠? 그러면 환가한 금액 있죠? 요 금액 있죠? 요 금액을 과표로 하고, 그럼 요 과세표준은 20만원 환가한 금액 있고, 남은 금액 얼마죠? 800불이잖아요. 이 800불에 이 환율을 얘를 적용 안 하고 뭐예요? 먼저 환율? 요 환율을 적용한 금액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환율이 1100원, 요거 적용한 금액이잖아요. 여기가 그잖아. 그럼 요 금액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108만 원이 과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거를 내가 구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그리고 공급가액 있잖아요. 매입 매출 전표에 공급가액 안에 이 금액을 내가 적을 수 있어야 된다고. 108만 원을 쳐야 된다고요. 그죠? 치고 여기 세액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회계처리까지 할 줄 알아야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논란이 돼요. 자, 볼게요. 회계처리는 도대체 어떻게 되냐. 그거 방법이 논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래에 두 가지로 나눠서 회계처리하라 이렇게 돼 있고, 첫 번째 방법이 뭐예요? 밑에 매출액을 회계처리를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에 의해서 하래요. 과세표준에 의해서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렇게 회계처리 이렇게 하면 돼요. 과세표준을 하면 여기에 매출, 제품 매출이 할게요. 제품 매출은 과표는 요거잖아요. 과세표준은 요거지만 제품 매출은 얼마 잡으는 거예요? 108만 원 잡으라 이 말이잖아요. 맞죠? 요거 하라는 거고, 매출을 이렇게 인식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있죠. 매출 인식하면요, 선수금 없어질 것이고 앞으로 받아야 될 금액 얼마 있습니까? 그거 한 88만 원 있잖아요. 그죠? 88만 원 있으니까 외상 매출금이 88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한다 이 말이잖아요. 안 적지 않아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제가 적어놨어요. 이렇게 하라고 하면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험의 논점이 부가가치세법에 의해서, 그죠? 회계처리를 하라는 말이 있으면요, 요렇게 매출을 잡고 요거 선수금 빠지고 외상매출금 요렇게 인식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아무런 말이 없으면 뭐야? 이런 단서가 없으면, 부가가치세법의 과표에 의해서 하라는 말이 없다면, 그러면 뭘로 돌아가야 되냐면 원칙대로 돌아가야 된다고요. 근데 이 원칙이 굉장히 오랫동안 서로 다툼이 있다가 정리가 됐어요. 정리가 예전에는 이렇게 했다고요. 지금 실무적 관행을 아직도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회계 기준의 입장을 본다면 매출은 인도 기준이거든요. 인도할 때, 그죠? 인도할 때 매출을 인식하잖아요. 그 인도한 시점에 환율을 적용한 금액이 매출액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죠. 그러면 아무 말이 없다면 매출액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죠? 내가 받기로 한 돈 금액이, 그죠? 1,000달러니까 1,000달러의 이때 환율은요, 1,100원이니까 매출액은 110만 원이 돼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여기 제가 안 적고 여기 요거 가지고 갈게요. 110만 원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가가치세법으로 과표에서 매출을 인식하면 요거지만, 그냥 아무런 단서가 없으면 매출액 인식은 인도 기준이니까 110이 된다. 이게 다르다 이 말이에요. 다르잖아 지금. 그럼 뭐가 원칙이 있습니까? 얘가 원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선수금은 없어지는데 뭐예요? 외상매출금은 이렇게 되는데 환차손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인식하느냐 안 하느냐. 만약에 과표에 의해서 하면 환차손이 안 나타날 것이고, 만약에 일반적인 있죠, 그냥 매출액으로 인식하거나 과세표준 있죠, 얘기를 하라는 말이 없으면 그럼 환차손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회계처리를 요구하는 거예요. 답이 이렇게 나와요. 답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면 우리 답은 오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시험 버전에 맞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무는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논란이 많은 거예요. 예전에는 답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선수금이 과연 있죠, 비화폐성으로 봐서 환변동을 인식할 수 있냐 없냐가 굉장히 논점이 되는 거예요. 선수금은 비화폐성이기 때문에 환율 변동 인식 안 한다고 옛날에 했는데 이 해석이 좀 바뀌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그죠? 문제를 딱 봤을 때, 그죠? 이렇게 하면, 그죠? 부가가치세법상 과세표준으로 선적일의 회계처리를 하라고 하면은 과표가 뭐예요? 과세표준이 매출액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그 이후에 있죠, 78회 기출문제는 아무런 말이 없어. 똑같은데. 그러면 과표는 요거지만 뭐예요? 과표는 요거지만 매출액은요, 그죠? 인도 기준의 환율을 적용한 총액을 가지고 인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인식하면 환변동이 나타나는 거지.
요거를 지금 제시하는 자료 있잖아요. 제시하는 자료를 보고 판단해야 된다. 이 두 개 문제가 뭐예요? 두 문제를, 그죠? 동일한 문제를 만든 게 요거라고요. 그러면 왜 실무는 이렇게 하더라도 왜 큰 문제가 없는 줄 아세요? 그럼 실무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하는 관행이 있잖아요. 그럼 뭐 이렇게 해도 왜 문제가 안 되냐면 보세요. 얘는 수익이 얼마예요? 108만 원이잖아요. 얘는 수익이 얼마예요? 그죠? 110만 원이잖아요. 근데 비용은 얼마예요? 그렇게 하면 결국은 네팅하면 이 외환 환차손 환차익이 엄청나게 큰 금액을 차지하는 건 아니죠. 무시할 정도로 미비하니까 어차피 그 네팅에서 108만 원 인식하나 총액으로 인식하고 비용 잡으나 똑같은 결론이죠. 당기순이익의 차이가 있습니까? 세금에 영향이 없잖아요. 세금 내는데 관계없죠. 그러니까 막 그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더라 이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시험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제시하는 요구사항에 맞춰가지고 해결해야 된다. 근데 만약에 없다면 뭐예요? 없는 게 일반적이에요. 앞으로는. 없으면 그냥 이렇게 환차손이 나타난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요거 찍고 뭐예요? 그 다음에 요거 선수금 없애고 요때 시점에 그죠? 외상매출금 찍고 요거 환차손 있죠? 이 환차손 2만 원은 먼저 왜 2만 원이 나타날까요? 2만 원 요거잖아요. 여기 지금 선수금은 부채잖아요. 부채면 지금 환율이 얼마 올랐어요? 100원 올랐잖아요. 200달러 해서 100원 올랐잖아요. 그럼 부채가 올랐으니까 싫은 거 아니에요? 안 좋아진 거잖아요. 부채인데 200달러 올랐, 2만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외환 차익이 아니고 차손이 되는 거지. 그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두 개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생략할 거예요. 어차피 이게 똑같아요. 지금 이건 한데, 과표는 이런데 요거 하라면 똑같아지고 지금 뭐 선수금 잡고 이렇게 하는 거 똑같은 거고. 요 두 개 문제, 이게 이 회차에서 76개 나왔는데 뭐야? 78에 또 나왔어요. 되게 이런 걸 좋아해요. 사람들이. 논점. 그러니까 합격률이 뭐예요? 외환하면 되게 떨어져요. 훅훅 떨어진다고. 잘 못한다고, 생각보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면 아무런 말이 없다고요. 환가하였다 뭐 이렇게 나왔으면. 읽어보면 전혀 뭡니까? 뭐 과표로 부가치세 과세표준에서 회계 처리하는 적 없어요. 그냥 얘기한 거예요. 그럼 매출을 얼마 잡아야 돼요? 내가 지금 받기로 한 금액은 토탈에서 뭡니까? 35,000달러잖아요.
35,000달러에, 그죠? 이때 12월 날, 그러니까 이 환율을 적용한 금액 있죠? 이걸 매출을 잡아야 된다고. 자꾸 선수하금 있죠? 찾아봐서 이거 찍고 나머지는 뭐야? 그죠? 뭐, 되고 외환차손 있죠? 70만 원. 이 부분에 대해서 환율 변동을 인식해서 하는 거. 요거는 한번 해보세요. 별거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해봐서, 아, 그죠? 두 개의 경우를 한번 하되, 요걸 좀 중시해 보세요. 요거 외환차손 있는 거 있죠? 요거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거 가볼게요. 근데 문제 앞에 있는 거 있잖아요. 좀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기출문제 좀 풀어볼게요. 자, 이런 거, 이론 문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네, 부가가치세법상 과세표준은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과세표준은 공급가액이죠? 공급가액이 얼마냐 이 말이잖아요. 자, 외상 매출액, 매출에누리가 차감되어 있지 않대요. 매출에누리는 어떻게 됩니까? 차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과표에 포함시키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차감되어 있지, 되어 있어? 되어 있네요. 잘했다. 그럼 뭐예요? 아무런 문제 없잖아요. 만약에 되어 있지 않다면 97,000원. 되어 있는 상태니까 차감했으니까 잘했다. 그거 일단 10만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하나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견본, 무상으로 정의한 견본품은요. 샘플은 어떠한 경우라 뭐라고 했습니까? 국내든 국외든 샘플은 무조건 과세거래 안 해요. 공급을 보지 않는다 했잖아요. 이거는 전혀 아무 관계없는 얘기예요. 자, 상가 팔면 과표에 포함되는 거죠? 상가 팔면 여러분들 과세거래 아닙니까? 세금을 끊어내잖아요. 당연히 그죠? 이거 포함합니다. 자, 그 다음에 거래처의 채무 면제액이에요. 아니, 채무 면제이익을 내가 채무를 면제받은 게 VAT하고 관계 있습니까? 전혀 과세거래하고 재화 용역의 공급에 해당이 됩니까? 전혀 거기에 해당이 되지 않잖아요. 그건 뭐 전혀 관계없는 얘기지. 하치장은 사업장이에요? 아니잖아요. 거기는 그저 사업장도 아닌데 반출한 거는 그냥 물건이 옮겨간 게 이건 과세거래가 아니지, 당연히. 그러니까 이거 합하면 30만 원이 정답. 자, 요거 기본기를 하나 해봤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그죠? 이거보다 밑에 있는 문제가 더 어렵더라고요. 어려운 것 같았어요. 제 기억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80, 69회 하고요. 그죠? 82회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한번 69회가 더 어렵나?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일반 과세자인 나이스의 2기 확정신고 때 과표를 얼마냐 이렇게 물어봐요. 계산 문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되죠. 과표가 뭔지, 이걸 대상이 되는지 판단의 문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볼게요. 나이스는 팀원 등 쇼설 매출이 발생하면, 그러니까 나이스는 매출액이 2,500 공급가액. 이에 대해서 팀원이 지급하는 수수료 공급가액의 매입세금 계산서를 수령하였다. 이거 무슨 말이야?
수수료는 뭐예요? 팀원이 지급한 수수료를 매입세금계산서를 수령하였다. 뭐죠? 매입세금계산서하고 뭐 매출하고 뭐 관계 있습니까? 뭔 얘기는? 근데 왜 얘는 공급가예요? 우리 과표를 뽑는 거잖아요. 그죠? 수수료에 대해서 뭐 우리하고 관계 있습니까? 수수료가? 과표하고 관계 있습니까? 매입 수령하였다는데, 그죠? 매입세금계산서니까 내가 수수료 주고 매입세금계산 받은 거 아니에요? 그게 과세표준하고 관계 있습니까? 수수료 주는 부분이? 관계 없죠, 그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거는 뭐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 매출액 중에서 네가 팔았을 때 수수료가 있으니까 현금이 차감되어 가지고 과세표준에 뭡니까? 이게 그죠? 공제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 뭐 이런 걸 엮으려고 한 것 같아요. 전혀 관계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것만 원래 매출액 공급가액 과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볼게요. 우리 1,000만 원에 판매됐는데 연체이자도 같이 받았대요. 그래서 1,100만 원을 같이 받았대요. 1,100을 받았다 이 말이잖아요. 100만 원은 그죠? 우리가 창출한 부가치입니까? 아니죠. 손해배상금으로 받은 거잖아요. 그건 전혀 관계없어요. 그러면 안 되고 요거는 뭐예요? 해당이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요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수출을 1,000달러 했네요. 그죠? 선적하고 돈 받은 거는 언제 받았어요? 대금은 11월 3일. 그죠? 선불 환가 모형 아니에요? 맞잖아요. 선불 받았잖아요. 선불 받았으면 환가했다는 말 있잖아요. 그럼 환가일 환율을 적용하면 된다 이 말이잖아요. 아까 전에 요거 했잖아요. 요거. 여러분들 환율 적용이 중요하잖아요. Fast 환율. 빠른 날, 어떤 날? 환가일하고 선적일 있죠. 아시겠죠? 둘 중에, 그죠? 빠른 날을, 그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당연히 뭐예요? 요때 환가한 날이지. 그럼 요거를 곱하면 숫자가 쉽네? <laughs> 그죠? 이 정도는 계산할 수 있는데 105만 원인가? 맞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그러면 3,500, 3,500에 105만 하면 3,600만 500, 605만 원. 그죠? 되겠죠? 이렇게 해서 간단하지만 이게 과표에 외화 과표도 하나 딱 집어서, 그죠? 살짝, 그죠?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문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죠. 요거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최근에 기출된 있죠. 작년도 기출 문제네요. 확정신고 시 과세표준으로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죠. 자, 거래처에, 그죠? 물건을 팔았대요. 뭐 오케이. 뭐 이거 600만 원 오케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온라인 오픈마켓 사이트를 통해서 매출이 발생했고 총 매출액은 500, 지급한 수수료는요 지급한 수수료, 이걸 그죠? 장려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수수료, 장려금 있죠. 수수료 같은 건 장려금 지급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장려금은 좀 관계 있어요, 없어요? 투명인간 처리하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예요? 그죠? 아, 500만 원 받았는데 여기 얼마 준 거예요? 50만 원 줬다 이 말이에요. 장려금하고 비슷하잖아요, 수수료. 그럼 450으로 할 거냐, 500으로 할 거냐 했을 때 장려금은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그죠? 현금 장려금은 과세표준에 원과표에 전혀 공제하지 않는다 했잖아요. 이 금액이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500 투명인간 치료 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또 나오나요, 그죠? 여기 딱 했을 때, 이거 좀 선불 환가뭐 위하고 비슷하네? 컨트롤 C, 컨트롤 V를 했나? 하여튼. 그럼 요거하고 날짜가 뭐예요? 수출을 계약한 물건 선적했다. 선적은 요거잖아요. 환가는요? 빨리 했잖아요. 선불 환가 모형이면 요거 빠른 날의 환율을 적용한다. 빠른 날은 11월 15일이 요거잖아요. 1020원. 그럼 요거 합하면 1020만 원?
네. 공 하나 나온 친구 이거에서.
이거 네? 뭐라고요? 아, 죄송해요. 그죠? 그 다음에 연체이자는요? 관계없는 거잖아요. 연체이자는 VAT 내가 창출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딱 제끼면 1100만 원에서 딱 하면요. 뭐 2120만 원, 2120만 원, 이거 있네. 이 정도 풀 수 있겠죠?
네.
네, 그렇게 맞춰주면 돼요. 부가가치세 이론 문제 두 문제 나와요. 세무일급에서. 그러니까 챙겨가지고 그런 걸 계속 맞추는 거예요. 이거를 예전에는 이제 강의를 안 해, 시간이 관계상 안 했는데 하는 이유가 해당 조문에 대한 이해를 오히려 문제를 통해서 조금 더 제가 해설 강의 해드리니까 좀 더 잘 알더라고요. 내가 조문을 이해 안 되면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거였어? 이렇게 좀 되고, 또 그것도 이해 안 되면 그림을 그려보고 취지를 해석해보고, 그것도 안 되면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되겠죠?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그렇게 빨리빨리, 그죠? 해야 됩니다. 해설 있으니까 참고합니다. 자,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중요한 얘기죠. 꼭 해서 기출문제 한 번씩은 매입매출 전표 입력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회계처리 있으니까 논점은 말씀을 드렸으니까 꼭 챙겨봅니다. 세무 2급에는 잘 안 나와요. 세무 1급 문제니까 좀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왜 영세 매출 명세표를 왜, 아, 이거는, 이거 왜 했지? 왜 여기 들어가 있지? 17에. 이거는 우리 기출문제 할 때 할 건데, 얘는 뭐냐면, 구매 확인서를 한번 보여주려는 거예요. 우리 어제, 우리 무역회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내국신용장 같은 걸 했지, 구매 확인서는 제가 미처 그 자료에 있는데 안 뺐는데, 구매 확인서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구매 확인서는 누가 구매하는 거죠? 수출업자가 구매하는 거예요.
수출업자가 구매를 해서 니한테 구매하는 이 물건은 여기 용도가 있나? 용도가 있어야 되는데, 아, 용도가 보통 있는데. 수출할 원재료, 이제 외화활동용 원재료 수출할 거야 라는 거를, 그죠? 확인서를 제출하면 영세를 적용해 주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죠? 내국신용장하고 구매 확인서에서 확인 거래분은 영세를 거래 적용하죠.